아, 여기가 영동 감축제 가기 전에 난계 국악박물관이라고 여기 먼저 들어간대요. 그래갖고 여기를 한번 요렇게 국악박물관이네요. 그래갖고 요렇게 돼 있네요. 뭐 꽤 넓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옆에 이렇게 여기 영동인가 봐요. 이렇게 돼 있어 갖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난계 국악박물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북도 있고, 오, 북이 엄청 크네요. 아, 뭐라고 돼 있어요? 진고. 아, 북소리가 매우 크고 진취적이라고. 아, 이렇게 되네. 영동 세계 국악 엑스포라고.
북소리처럼.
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국악 체험촌 안내도라고 돼 있습니다. 아, 한번 여기 이렇게 아, 요렇게 돼 있네요. 아, 요렇게 아주 국악 박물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아, 난계 국악박물관에서 다양한 국악기의 관람과 체험을 통해 알수록 더 아름답고 매력적인 우리 국악의 숨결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써 있고요. 이럴 줄 알았어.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조금 더 할 걸. 아, 백제, 고구려, 신라 예전 얘기네요. 오, 이게 향비파라고 통일 신라의 삼현이라네요.
어, 그러네.
거문고, 가야금, 비파 중에 하나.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비파가 바이올린처럼 생겼네.
예쁘다, 그죠?
네, 바이올린처럼. 위에 저거까지 바이올린이랑 똑같네. 아, 아, 그래? 빨리 안 갈 수밖에 없는데? 지. 아, 지공이 5개. 아, 그래. 아, 아.
저도 한번 찍을까요?
네네네네. 요거는 박이라고 하네요. 박. 여기 박이고, 음악을 시작할 때와 끝일 때 친다. 아, 그래.
알림음이네.
그러네.
알림음.
그러네.
알림음.
아하, 아. 여기에 다 있네. 여기 이렇게.
여기 뭐 가야금, 뭐 거문고, 양금, 해금. 아, 해금이 이거구나. 비파, 아쟁. 아, 그래.
잠깐만, 난 하나로 묶어서 찍어보자.
네네.
잠깐만 치워봐요.
네네네. 네. 조선시대 적, 약, 뭐 이런 거네요. 관악기. 오, 이건 뭐야? 소. 아주 이렇게 이게 무슨 화장대 어디 침대 옆에 놓는 그런 것처럼 생겼네. 아주 박연. 아, 이거 누르면 소리가 나는 거야? 고구려. 뭐라고? 아, 아, 설명이 나오는 거네요. 음악 이론가. 그래, 박연 많이 들어봤어. 우륵. 우륵도 많이 들어봤어. 그냥 됐어. 오, 여기. 오, 여기 뭐. 이거 뭐지? 이거 북 걸어놓고 그런 거, 북 치는 거 같은 것인데? 이렇게 생겼네요. 아주 거대한 거네. 이거 뭐라는 거야, 이게? 편경이라는 거네. 편경. 편경. 기역자 모양으로 만든 16개의 경도를 16개를 위아래에서 각각 8개씩 매달아 놓은 악기. 아, 이게 악기구나. 아, 이게 악기네요. 돌 악기네. 경돌인 거 가벼운 돌을 둘, 넷, 둘, 넷, 여섯, 여덟 개, 16개 달아놓은 거네. 아, 편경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 여기는 이제, 뭐, TV에서 뭐 보던 거네, 이런 것들은. 아, 저렇게 옆에다 놓고 하는 거구나. 이렇게 놓고, 아, 요렇게. 아, 종묘 제례악. 아하. 하는 거야. 그래. 아, 제사 지내는데 연주하던 음악이구나. 아, 그러면 여기는 한번 봅시다. 여기는 뭐 하는 거야? 종을 치는 거네? 어우, 얘 해태 아니야, 해태? 해태인데? 그러네. 종이네, 편종. 편종은 똑같은 크기의 종 16개를 위아래에서 각각 8개씩 매달아 놓은 악기다. 아, 종 두께가 조금씩 달라서 음높이가 다르다. 두꺼운 종은 높은 소리를 내고 얇은 종은 낮은 소리를 낸다. 편종은 고려시대부터 사용됐고 세종 때 박연이 개량하여 많이 제작했다. 암소의 뿔로 만든 망치 모양의 격퇴로 쳐서 소리를 낸다. 맑은 음색과 긴 영음을 가지고 있어 문묘 제례악, 종묘 제례악, 당피리 중심의 연향악 등 느린 음악 연주에 적합하다. 아, 그러네. 해태우에 있네. 해태우에. 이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16개. 위아래로 요렇게 있는 거네요. 그래서 이게 지금 농현 줄을 흔들어서 목을 떠는, 아, 요런 거네. 아, 이건 뭐냐? 수공후? 서양 악기는 하프와 비슷한 소리. 이게 수공후라는 악기입니다. 하프처럼 생겼네? 완전히? 그러네. 이런 게 있었네. 페르시아와 인도에 전해지고. 그러네. 요건 뭐냐? 요건 또 이상한 거네. 와공후. 와공후라는 거예요. 글씨를 좀 크게 한번 해볼게요. 아, 와공후. 와공후. 무슨 이런 나룻배 같이 생겼네, 얘는. 나룻배처럼 생겼어요. 이거 뭐 해적선이
많이 본 건
해적선이 다는 것 같은 건데. 담비파. 담비처럼 생겼나? 아, 월금. 그러네. 담비처럼 생기고 달처럼 생겨서 이렇게 생겼나 보다. 소공후. 여러 가지가 있네. 해금. 그렇게 생겼네요. 아, 가야금.
대아쟁. 아쟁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대아쟁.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이름이. 아, 정악 가야금. 정악 가야금이에요. 요거는 신조가야금. 예, 신조가야금이라고 합니다. 신조가야금, 정약 가야금, 대아쟁. 아, 향금이라고 밑에도 있네. 향금. 요런 게 있네요. 박물관이긴 하네. 아, 이거, 이거 화려하게 이렇게 해놨네. 우리나라 그림이야, 뭐야, 맞네? 아, 여기 뭐 별게 다 있습니다. 축! 아니, 축이네. 아, 축. 이런 것도 있어요. 음악의 시작을 알리는 악기, 동쪽에 놓는다. 푸른 빛으로 칠해진 소나무 통 개장 모양으로 위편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고, 그러네. 그곳에 나무로 된 방망이 축대를 꽂아 밑바닥을 내리쳐서 소리를 낸다. 아, 축을 세 번 치고 북을 한 번 치는 것을 세 번 반복하면 음악이 시작된다는 뜻이다. 오, 이건 뭐야? 어? 끝을 알리는 악기야. 얘는 호랑이 아니잖아, 얘. 그런 걸로 돼 있네. 아, 그래. 이거 피리네. 오, 요거 아주 너각이라는 겁니다. 너각, 너각. 요것도 훈. 이것도 악기입니다. 훈. 예, 크게 해보면 이것도 악기예요. 요것도 생황이라고, 요것도 악기네. 저게 불어서 나는 것 같아요. 생황. 아, 별게 다 있다는. 피리. 한번 다 있답니다. 여기 북이, 수호신이야, 뭐야. 호랑이가 있는 데서 이렇게 있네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큰 북이네. 아, 건고. 아, 건고라는 건데, 왕과 신하가 궁궐에 함께 모여 술과 음악을 들며 친목을 도모하는 큰 잔치에 쓰이던 큰 북이다. 아, 친목 도모하는 게 아니라 무슨, 이거 뭐 아까 봤던 그런 거네. 아, 한번 봅시다.
아, 아유, 이거 병풍이 뭐야? 어? 유리 있나? 아, 있다. 비천상 범종 종복 부분에 주로 나타나는 부조 형식의 문양이다. 본 작품은 나라의 큰 뜻과 업적을 다리는 기상인 왕의 명복을 비는 공양을 하는 비천상으로. 아, 그래? 뭐 이쪽도 가는 거야?
뭐 그리 많이 찍나?
아니 뭐 시간이 많은데 찍기라도 해야지.
2층도 있어, 2층.
아이, 감수 여기 아직 1층도 다 못 봤어. 이런 것도 있답니다. 깽가리네. 오, 이거 징이네. 징. 요렇게 생겼습니다. 징이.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소리북. 교방고. 아, 4개 트리에 큰 북통을 가지고 올라오게 해서, 요렇게 생긴 거네요. 4개 트리에 올려놓는 교방고랍니다. 영고. 아, 이렇게 8개 별난북이 다 있네. 요렇게, 요렇게. 아, 어디 보자. 네고 작은 북 6개를 둥글게, 아, 요렇게 생긴 거예요. 네고 요렇게. 아, 하나, 둘, 셋, 넷. 이건 뭐냐? 영도. 아, 이거는 네, 뭐야? 이거는 4개를 이렇게 해놓은 거고, 요건 3개를 이렇게 해놓은 거고, 요건 2개의 북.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1개의 북. 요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네요. 그 다음에 어둡다, 저기. 요거도, 요런, 이게 다, 이게 북만 있는 거구나, 다. 요렇게. 요렇게. 이제.